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씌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를 아는 것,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또 하나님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신가를 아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의 차이가 얼마나 되는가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게 되어 있고, 더 부르짖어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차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지 않게 될 거예요. 사람의 방법을 더 찾게 될 것이고 사람의 지혜를 더 찾게 될 겁니다. 그러나 사람의 능력이 얼마나 무능하고 연약한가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그분을 더 가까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 성공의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인들, 거룩한 신앙인들이면 신앙일수록, 믿음 있는 사람이면 믿음 있는 사람일수록 인간의 연약함, 나약함, 허약함, 그런 것들을 너무나 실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를 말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각 절마다 사람과 하나님은 어떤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시작과 끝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시작은 해도 끝을 마무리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오죽하면 작심삼일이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뭐 거창하게 시작합니다마는 그러나 어, 세상 속담처럼 용두사미가 되는 경우도 많고, 계획은 막 엄청나게 합니다마는 그러나 막상 그 일의 결과를 장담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그러나 하나님은 뜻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의도하신 대로 어느 것 하나 이루시지 아니하는 것이 없이 다 그 입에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인간과 하나님의 차이는 벌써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시작할 때의 마음이 끝까지 유지되느냐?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연초에 그렇게, 아니 연말에 내년도 새해 계획을 세우고 연초에 새해 계획을 뭐 엄청나게 세웁니다마는, 그러나 결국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세 달 지나면 하나씩 하나씩 벌써 그 계획이 숲으로 돌아간 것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어? 공부하는 학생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머리 질끈 둘러매고 그냥 내가 올 일 년은 엄청나게 공부해보리라고 그렇게 세웁니다마는, 그러나 그것이 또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사람들의 연약함, 나약함의 영역이거든요. 의지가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가 계획한 것을 끝까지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획